음, 힘은 아이템 착용치까지 올려줬습니다. 민첩도 아이템 착용치까지 올렸고요. 나머지 다 활력에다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저항은 요런 느낌이고 고급 통계는 요래요. 삥 뜯을 때는 얻는 금화가 천육백사십칠입니다. 매차는 삼백칠이에요. 무기는 슬픔입니다. 페이저 블레이드, 엘티르, 로말랄. 투구는 아리앗의 얼굴 램작을 했고요. 갑옷은 렘코티르, 아콘플레이트에 제작을 했습니다. 부. 목걸이는 초동딸입니다. 생명력이랑 마나 뺏어주고, 반대쪽은 불굴의 의지, 팔 이오 아이드 엘드 헬 엘. 고뇌로 바꿔줘야겠죠. 저는 좀 페이저 블레이드를 좋아합니다. 수리를 안 해도 되거든요. 장갑은 안수입니다. 악마에게 주는 피해 높아지고 공격 속도를 챙겨주고요. 반지는 외성 두 개, 화염 흡수 때문에 쓰죠. 허리띠는 빙결되지 않음이 붙어있는 트레굴의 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장화는 달려 저항 두 개, 삥 있는 걸로 쓰고 있어요. swap을 하게 되면은 알리바바의 램램작 해놨습니다. 부적들은 삥 부적 다 가지고 있고 백육십짜리 괴물에게서 얻는 골드 최대치 가지고 있습니다. 어나이얼스 가지고 있고 나머지는 매찬이랑 삥 저항 가지고 있습니다. 횃불 십육에 십삼 가지고 있고요. 스킬은 전투 쪽 힐윈드 max 찍었고요. 하나씩 다 찍었습니다. 전투 숙련, 칼 숙련은 아직 한 여덟 개 정도 올려줬고 나머지는 하나씩 올렸습니다. 함성 이렇게 가운데 와가지고 전투 지시 max 찍고 물약 발견 max 찍고 함성 지른 다음에 아이템 발견 칠십 퍼센트 될 때까지 찍어가고 있어요. 용병은 안 쓰고 있습니다. 세팅 요렇게 해서 사냥하고 있어요. 아홉 시, 열 시. 오호, 풀룬. 야, 오늘의 첫 득템 풀룬입니다. 이제 개시했네. 개시. 워셉터 돌룬. 와, 이야, 이게 되네. 말룬. <laughs> 말룬 나이스. 아까 뭐 먹었지? 아까 풀룬 먹었었죠? 두 번째 말룬 나이스. 너무 좋고요. 야, 오늘은 룬데이다, 룬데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laughs> 말룬에 이은 굴룬이 바로 나왔습니다. 이거 뭐 바로 옆에 말룬, 말룬 바로 옆에 굴룬인데요? 뭐야? 버그인가? 야, 감사합니다. 이 블리자드 보고 있나? 블리자드 보고 있나? <laughs> 말굴이 나왔어? 말구렘? 말구렘 아닙니까? 이건가? 어쌔신으로 가라는 건가? 어이, 목걸이인 줄 알았는데 깐 거네. 어이구, 브램블 미트. 안수장 나와주고. 안수장.
엠룬. 아 뭐야, 말굴엠 나왔어요. 순서대로 순서대로 말굴엠이 나왔네 진짜. 좀 재밌는 네, 상황이네요. 모자이크 가자고. 아직 어쌔신을 키워놓은 게 없습니다. 레어 반지, 헬버드. 헬버드 아까 한번 열어보라고 그러셨는데 이 퍼센트 마나 훔침, 마나 팔십칠. 아이고 아까워라. 이거 마나 수치만 좀 높았어도 아마존이 쓰면 괜찮았는데. 패캐는 없어도 그죠? 패캐에다가 마나 수치만 높았으면은 되게 비쌌을 텐데 그죠? 아깝다. 음. 가끔 이제 다시 사면 안 되냐 그런. 오우, 오늘 룬이 좀 나오네. 룬데이네 룬데이 그죠? 램룬 나이사. 너무 룬데이인데? 나와라 배추, 나와라 배추. 저번에 이러다 라파포 나온 거야. 라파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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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었던 것 같은데 기억들 아시죠? 라파포 라파포. 흰색 오브. 흰색 오브는 왜 루너드도 없고 거의 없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와, 드디어 나왔다.
와우.
저번 시즌부터 제가 뽑기 시작했어요. 드디어 나왔다. 와, 나이스입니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나오긴 하네 진짜로. 와, 내 진짜 이거 뽑 <laughs> 이거 뽑으려고 내가 진짜. 예, 배추 드디어 나왔습니다. 배추 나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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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보. 야, 와, 갬블에서 이런 거 처음 봄. 그죠? 저도 처음 봤어요. 디생 인생에서 이거 처음 봤습니다. 아, 담토님은 스클림만 달려가지고 뽑으셨고, 야, 대단하시네. Protector Shield. 엉? 내구도 십일이라 인기가 많이 없을까? 모든 저항 사십오 Protector Shield인데요? 득이죠? 나이사. Protector Shield 사십오 뭐죠? <laughs> 야, 지나가다가 박스 하나 갔는데 이름이 나오네. 라주크 주면 사옴이니까. 나이사. 이제 제대로 된 파밍 시작이구만. 어우, 그냥 어우 램룬.
아니네. 하급 자수죠. 오호, 헤비 브레이서 트랑장 나왔고요. 브라보. 슬슬 나오기 시작하는구만. 이제 시작이네요. 이미 차고 있었구만. 바꿔서 잉염 써도 주고. 어, 유, 유니크 반, 반지? 이제 슬슬 나올 때가 됐어, 그죠? 제대로 삥을 뜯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제 줘야 되지 않나. 갑니다. 쓰리, 투, 원, 첫 마날드. 마날드가 지금 목걸이 초성달이 있어가지고 굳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아까비. 그래도 첫 마날드니까 다른 캐릭터 육성할 때 사용하면 되겠죠. Good good, 좋습니다. 모노그 나눔 감사드리고요. 유니크 목걸이. 마라가 안 나온 지 굉장히 오래됐어요. 오늘 진짜 뭔가 묵직한 거 좀 먹을 것 같은데 아슬아슬하게 안 나오네. 제발 첩다. 세 번째 노코잔. 아, 아, 아 이거 이거 그냥 지금 빨리 박아야겠다. 일단 갑니다. <laughs> 에메랄드 이스톰 육육사를 기원합니다. 쓰리, 투, 원, 첩, 첩, 첩. 와, 일 빠진 으뜸 나왔네. 와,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 아이고 배야. 이거 후딱 박아드린다는 게 이렇게 나왔네. 아까 고뇌가 진짜 재물이었네. 그러게요. 너무 축하드리고요. 주세요. 음, 갑시다. 요분까지만 할게요. 요분까지만 하고 이제 슬슬 우버 소환 준비해야 되니까. Dimensional Shard? 여기서 나와요 이게? 공포의 영역이 아닌데? 와, shard 처음 먹어본다. <laughs> 처음 먹어봐요. <laughs> 와, 좋구만. 갑시다. 이 수치가 어떻게 되지? 일단 까요. 쓰리, 투, 원, 첩! 냉기기술 피해 이십오, 번개의 화염 저항인데요. 중상급이에요. 오케이, 브라보. 야, 이게 네 처음 먹어봤어요. 이게 여기서 뚝 떨어지네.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Dimensional Shard. 트라빙걸에서 공포 영역이 아닌데 나왔어요. 냉기가 십오에서 삼십이네요. 냉기가 십오에서 삼십인데.
Lord of Terror.